예, 얼마 전에 이 문재인 정부에서 뭐 여러 부처 장관이 이제 바뀌었는데 그 중에 이제 환경부 장관에서 한정애 국회의원이 환경부 장관이 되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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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예.
이제 뭐 뉴스를 통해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사실 이분이 그 동물보호에 되게 관심도 많으실 뿐더러 그동안 해오신 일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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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예, 예,
2017년도에 이제 동물보호법이 개정이 됐어요. 그 당시에 이제 가장 앞장서서 앞서셨던 분이 한정애 의원이었어요.
네, 예, 예, 맞습니다.
네네.
예. 저 이번에 좀 깜짝 놀랐어요.
아,
보통 장관이 바뀌면은 인사청문회라는 거를 꼭 하잖아요.
네네. 네, 그쵸.
그럼 인사청문회를 하면은 여당 측에서는 이제 주로 옹호하는 입장이고 야당 측에서는 어떻게든지 흠을 잡아가지고 이제 막 반대 내지 비판을 하는 이런 입장인데, 이번에 한정애 의원님이 환경부 장관을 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조용했어요.
그쵸. 제적으로. 네네네. 네. 아,
여야가 합의해가지고 쉽게 그냥 인사청문회가 통과됐어요. 저 이런 인사청문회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네. 아, 저는 그런 기사도 본 것 같아요.
예, 예,
뭐, 야당도 아주 문재인 정부에서 잘한 인사다라는 제가 기사를 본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한정애 의원님을 저는 예전부터 교류를 많이 좀 해서 개인적으로 대화들도 많이 나눠봤는데, 한정애 의원님이 뭐 평소에 사생활이 굉장히 깨끗한 것은 물론이고 적군들까지 아군으로 만드는 그런 능력이 굉장히 있는 분이에요.
음, 음,
두루두루 포용하고 안 되는 일도 이렇게 되게 하고 그 맺혀진 매듭도 이렇게 푸는 그런 능력이 굉장히 좋으신 분이에요.
음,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아까 우리 2016년도 동물보호법 개정 활동 얘기했잖아요.
네네.
그때 한정애 의원님이 저희 팅커벨 프로젝트하고 같이 동물보호법 개정을 하자는 제안을 그 초선 의원이실 때, 이번에 재선에서 내가 당선되면은 다른 거는 몰라도 강아지 공장만큼은 꼭 철폐하고 싶다, 이 얘기를 하셨었어요.
음, 음, 네네. 음,
특히나 우리 팅커벨 회원님들은 다름 아닌 우리 사회에서 사실은 뒤안길에서 굉장히 고통받고 있는 유기견들을 위해서 또 유기동물들을 위해서 활동해 주시는 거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유기동물이 발생하기 이전에 사실 제도화가 되어서 그런 유기동물들이 적게 나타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찌 보면 우리 사회에서 다 알고 있지만 아무도 얘기하고 있지 아니하는 puppy mill, 그러니까 공장식 생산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puppy mill에 대한 규제라 그럴까요? 이런 것들이 이제는 논의가 돼야 될 때가 왔다라고 봐집니다. 그래서 향후에 제가 puppy mill과 관련된 제도화, 입법화하는 작업을 추진하려고 하는데 우리 팅커벨 회원님들께서 많이 기운 북돋아 주시고요. 격려해 주셔서 또한 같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보통 이 국회의원들이 그 선거하기 전에는 무슨 말을 못해요.
아, 그쵸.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쨌든 간에 그때 국회의원에 2016년도에 국회의원에 당선되시고 난 다음에 한 달쯤 있다가 한정애 의원님이 먼저 전화를 하신 거야, 저한테.
네. 네네.
황 대표님, 우리 식사하면서 얘기나 한번 하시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 같이 식사를 하면서 얘기를 했는데 2월 달에 했던 그 얘기를 먼저 꺼내시는 거예요.
음,
이번에 강아지 공장 철폐하는 이 법안을 정말 한번 꼭 해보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먼저 국회의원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시니까는 굉장히 저도 부푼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요거는 팅커벨 프로젝트라는 개별 단체 차원에서 하는 것보다도 이 강아지 공장을 없애는 거는 우리나라 동물 운동권 전체가 같이 해나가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때 여러 동물보호단체 대표님들한테 제가 메일을 보내서 이러이러한 취지로 한정애 의원님이 같이 하고자 하는데 우리 한번 뜻을 모아봅시다 해가지고 그때 만든 게 그 동물보호법 개정을 위한 동물유관단체협의회, 약칭 동단협을 그때 만들었잖아요.
네네. 음, 음, 네네네. 동단협.
그때 그래서 우리 한정애 의원님이랑 몇 차례 같이 회의를 그때 하고 국회 도서관에서 우리 그 동물보호단체에서 이러이러한 내용을 동물보호법 개정을 하는데 꼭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해가지고 저희가 건의식을 정식으로 하고 한정애 의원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고 그거를 받아들였죠.
음, 음,
우리가 그 법안이 통과될 수 있는 힘은 역시 여론의 힘, 그 다음에 그 법안이 통과되기를 바라는 사람들의 염원이 얼마나 더 강한지, 이런 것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노동운동 하시는 분들 중에 그런 얘기 해요. 처음 시작할 때는 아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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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샤, 우리는 한 마음이야, 우리는 하나야, 우리는 무슨 일이 있어도 흩어지지 않아, 이렇게 해놓고 그래서 막 갔어요. 열심히 가서 뒤돌아보니까 아무도 없고 나 혼자 깃발 들고 있더라. 이렇게 하지 말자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를 쳐다보고 있는 말 못하는 눈 반짝반짝하는 그 아이들이 우리만 쳐다보고 있는데 말 못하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우리가 그 아이들을 또 배신하는 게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미 충분히 배신당해서 가슴 아파하고 이런 아이들을 우리가 안으려고 노력하는데 더 이상 그런 아이들이 많아지는 사회를 우리가 원하지 않기 때문에 이 지금 동물보호법을 개정하자고 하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정말 최선을 다하시더라고요.
음,
근데 핵심적인 부분이 동물 생산업이 기존의 신고제였는데 그거를 이제 허가제로 바꾸는 거랑 동물보호법상의 각종 독소 조항들을 제거하고 개정하는 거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쉽게 될 것 같은 그 일이 너무너무 좀 안 되고 힘들었었어요.
네네. 네네네.
근데 한정애 의원님이 동료 의원들이 일일이 다 설득을 하면서 다니면서 결국에 그걸 해내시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때 개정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여의도로 나가시고 매주 일주일마다 막 촛불 집회 열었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때 이 영상 보시면서 참여했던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laughs> 예, 예.
예, 많이 오셨었는데.
그때 그런 것들이 정말 큰 힘이 됐었고, 그 한정애 의원님도 그때 우리 촛불 시위 하시는데 두 번 또 오셨어요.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와서 격려도 좀 해주시고,
오셨었어요. 예. 한정애 의원님 안 계셨으면은 진짜 이거는 개정을 못할 뻔했던.
예.
아무튼 그 개농장 업자들, 경매업 하는 들, 그 개 식용 판매 그쪽 업자들, 육견협회 뭐 이런 쪽에는 한정애 의원이 완전히 공공의 적이 됐었죠.
네. 맞아요, 맞아요. 이번에 또 근데 한정애 의원이요, 이 장관으로 임명되기 전에 개식용을 완전히 금지하는 법안을 이렇게 입법을 하시고 예고를 하시고 가셨거든요.
예. 예. 예, 예. 저는 그 언론에 보도되기 전에 조금 미리 알았어요.
음,
저 한정애 의원님이 커피나 한잔 하자고 해가지고 제가 그 의원 회관에 한번 간 적이 있었어요.
음, 네네네.
개식용 금지 법안을 하겠다는 그런 취지도 말씀해 주시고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네네. 어,
언젠가는 이 법안이 누군가에 의해서라도 발의가 될 거라고는 알고 있었지만은, 아, 역시 한정애 의원이구나.
네네. 음,
그리고 난 다음에 한 열흘 정도 있다가 한정애 의원께서 대표 발의해서 개식용 금지 법안이 대표 발의됐다라고 그때 나와가지고, 야, 역시 약속을 지키시는구나.
음, 음,
대단하다라고 생각했어요. 나는 왜냐면 한정애 의원께서 환경부 장관으로 지명이 돼서 곧 인사청문회를 앞두고 있었던 그런 입장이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그 굉장히 경험 없는 와중이었는데, 그래서 이 법안이 좀 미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가기 전에 그냥 확실히 대표 발의하고 가셨어요.
음, 음.
그건 깜짝 놀랐죠, 그것도.
개식용 금지를 아예 대놓고서 이렇게 법안을 내놓은 거는 처음인가요?
네. 예, 처음이죠.
아, 반대가 만만치 않을 텐데 이건 굉장히 용기 있는 그 법안 아닌가요?
예.
아직까지 그래도 개고기 누가 먹을지 모르지만은 저희 영상 올려놨지만 그래도 댓글에도 막 아니 뭐 먹기 싫으면 안 먹으면 되지 굳이 못 먹게 하는 거 뭐 이런 사람도 되게 많거든요.
예, 예. 네. 예.
일반인 중에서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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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이게 한정애 의원이 이 법안을 발의했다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한정애 의원이 더불어민주당의 정책위 의장일 때, 그리고 지역구의 삼선 의원이실 때 법안을 냈다는 말입니다.
어, 네네. 음, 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국회의원들이 초선부터 재선, 삼선, 사선 이렇게 있고 지역구 의원이 있고 비례의원이 있는데, 비례 초선 의원이 법안을 발의한 것과 지역구의 삼선 의원이 법안을 발의한 거는 무게감이 완전히 달라요.
네네네. 삼선. 무게가 좀 다르죠. 그렇죠.
게다가 정당의 정책위 의장께서 법안을 발의한 거는 더 큰 무게감이 있죠.
음,
그래서 내가 앞으로 이 법안이 어떻게 될 것인가, 이거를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음, 맞아요. 네. 일단은 현재는 이게 진짜 기초적인 이제 준비 단계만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이제 대표 발의가 됐으니까는 일단은 활시위는 떠난 거예요.
네. 갈 길이 먼 거죠, 아직은. 네. 음, 네네.
어디에 꽂히냐가 문제인데, 한정애 의원이 지금 장관이 되셨잖아요. 환경부 장관.
네네. 네.
아마 이번에 환경부 장관은 제가 보기에는 문재인 대통령 임기와 맞물려면서 하실 것 같아요. 대략 앞으로 한 14개월 정도 장관을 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기간 동안에는 이 법안을 어떻게 하기가 힘들 거예요.
음, 음, 음.
이게 그냥 놔둬서 저절로 굴러가는 법안이 아닙니다.
음,
한정애 의원이 이 법안을 대표 발의하기 위해서 다른 동료 의원들에게 이 법안에 공동 발의를 해달라고 해가지고 여러 의원들한테 했는데 그거 공동 발의 받기도 정말 쉽지가 않았어요.
음, 네네네. 음,
법안이 개식용 금지와 관련된 법안이다 보니까는 만만치 않은 저항들이 예상되잖아요, 육견협회들.
네네. 그쵸, 이거. 네네네. 네.
그러니까는 의원들도 공동 발의하는데 좀 주저하시는 의원들이 많이 있었어요.
음,
아마도 제가 판단해 보건대는 환경부 장관으로 계시는 동안에는 이 법안이 어떻게 따로 굴러가지는 못할 거예요.
음, 아,
제가 보건대 환경부 장관을 이제 임기를 다 마치시면은 그러면 이제 내년 3월경 정도가 되거든요.
임기를 마치고. 네네.
그런 국회의원 임기가 2년이 더 남아요.
네네네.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여기에 매달리실 것 같아요.
음, 음, 음,
한정애 의원이 국회로 다시 돌아와서 본격적으로 활동을 했을 때 아마 21대 임기 안에 가타부타 어떤 좋은 결론을 좀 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이 법안이 통과되기를 기대하기는 좀 힘들고, 제가 기대하는 거는 2022년부터 2024년까지 그때가 이 개식용 금지 법안이 피크에 오르는 그런 해가 아닌가, 그냥 그렇게 개인적으로 예상하고 있어요.
음, 음, 음. 네, 그때 2017년도 그때 이제 동물보호법 개정할 때만 해도 진짜 어려웠는데 이거는 정말 만만치 않은 법안인 거잖아요.
예, 예. 그때보다 더 어렵죠. 예.
그럼 이제 내년에 이제 대표님 말씀대로 이제 한정애 의원이 이제 진짜 의지를 가지고 밀어붙이면은 이제 대표님 다시 또 촛불 들고 나가시게 되는 건가요?
예. 예, 예. 예, 예. <laughs> 필요하다면 촛불 들고 나가야죠.
<laughs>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이번에 환경부 장관 대신 한정애 의원이 이런 이제 해왔던 일들을 처음 아시던 분도 있으실 텐데요.
음,
정말 그동안 이 동물보호를 위해서 정말 앞장서서 많은 일들을 하셨고, 이제 만약에 이제 대표님의 말씀대로 내년에 돌아오셔서 본격적으로 이제 진행하시게 되면은 함께 정말 도와주고 또 이제 일반 사람들도 또 설득하는 게 또 저희들의 몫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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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중간에 계시는 일반 시민들을 어떻게 설득할지에 대해서 좀 전략적으로 좀 준비할 필요가 있지 않나 좀 생각이 듭니다.
어, 음, 예, 예.
네.
한정애 의원님 얘기 나와서 칭찬 하나만 좀 더 해드리면은, 여러분들 혹시 대한민국의 국회에 고양이 급식소가 있는 거 아세요?
네네. 아, 맞다. 고양 급식소.
예, 예.
예.
국회 고양이들이 많아요. 주인은 없지만 아무튼 그 국회에 있는 숲을 주변으로 해가지고 국회 고양이들이 많은데, 어느 날 이 고양이 중에 차에 치여가지고 죽은 고양이를 이제 보시게 됐대요. 이 고양이들도 어떻게 보면 국회 식구인데, 이 아이들도 이 안에서 좀 편하게 밥을 먹고 살 수 있게, 지낼 수 있게 하자라는 이런 취지를 해가지고 저랑 그 나비아 사랑의 유지연 대표님 이렇게 해서 같이 얘기 많이 나눴는데, 그래서 한정애 의원님한테 우리가 건의를 좀 드렸죠.
네. 네. 음,
국회에 고양이 급식소를 좀 설치를 하는 거를 한번 의원님이 적극적으로 추진을 좀 해주십시오라고 건의를 드렸어요.
음, 음. 네.
당시에 국회 사무총장님이 우윤근 사무총장님이었어요.
음,
이 한정애 의원님이 우윤근 사무총장님이랑 개인적으로 친분도 좀 있었던 상태에다가 식사를 하시면서 그 말씀하셨대요. 우리 사무총장님이 국회의 모든 살림을 관장하시는 분이신데, 이 고양이들도 우리 국회의 식구들인데 고양이들이 이렇게 차에 치여 죽고 해코지 당하고 뭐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지 않냐 하면서 국회 고양이들도 좀 편하게 쉴 수 있고 밥을 먹을 수 있는 고양이 급식소를 좀 설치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국회 사무총장 우윤근 총장님이 흔쾌하게 그럽시다 해가지고 국회의 고양이 급식소가 4군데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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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맞아요. 네.
그거를 해낸 분이 한정애 의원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전 세계적으로 그 나라의 국회에 고양이 급식소가 있는 나라가 대한민국 국회뿐이 없어요.
맞아요. 네. 네. 음.
<laughs>
그래가지고 유치원생들도 막 이렇게 견학 가서 보기도 하고 제가 본 것 같은데, 네.
예. 유치원생들도 그때 막 와서 견학하고 그랬었죠.
어, 어, 네.
예.
아, 그러고 보니까 진짜 많이 일들 하셨네요. 동물보호를 위해서. 아,
그러니까 이분이 그런 일들을 이렇게 많이 하실 수 있는 게 진정성이 있으세요. 그냥 잠깐 표를 의식해가지고 우리들 귀를 즐겁게 해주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의 신심이 있으세요. 이분 정말 동물을 사랑하시고 생명을 존중하시는 분이에요.
맞아요. 네. 음,
그리고 또 집에 해피라고 푸들이 있어요.
네네.
이 아이가 지금 좀 약간 몸이 약해가지고 본인이 직접 그 병수발을 이렇게 <laughs> 들면서 키우는 해피란 이름의 푸들이 있는데, 정말 반려인으로서도 굉장히 저희하고 공감을 하시는 이런 분이시고, 이분이 그냥 누구의 표를 의식해서 혹은 누구의 귀를 잠깐 즐겁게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본인의 신심, 진심으로 우러나오는 마음으로 이런 일들을 추진하기 때문에 이렇게 잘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네.